인식아 잘 지내니? 우리 곧 보자. <laughs> 미연이가 인식아가 뭔지 알아요? 저 이거 성인식 네 얘기하는 거죠. 이렇게. <laughs> 다섯 번째. 아니, 온다 온다 뭐야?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. 팝트리 콘서트 하냐고? 팝트리 갈라콘. 어... <laughs> 글쎄, 진실의 입꼬리? 뭐야 진실의 입꼬리? 난 이...
일본 곡도 같이 했었던 그 곡도 뭐 다 하고. 아, 이거 비밀.
비밀이구나. 그러니까 형.
제 집에 도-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내려야 될 시간입니다. 너무 슬프네요. <laughs> 입꼬리가 올라간다니 무슨 소리야. 나 원래 올라가 있는데 입꼬리가. 어 말을 어 서운하게 하네. <laughs> 안녕 빠빠.